안녕하세요. 발렌타인입니다. 오늘 리뷰할 위스키는 로얄살루트 21년산입니다. 로얄살루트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제 대관식이나 큰 행사가 있을 때 쏘는 21발의 축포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이제 로얄살루트 밑에 대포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로얄살루트 같은 경우는 이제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이제 대관식을 기념하여 시바스 브라더스에서 원액 중 가장 최고급 액을 모아 21년 숙성했다 합니다. 시바스 브라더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고 대중화된 시바스 리갈을 생산하는 업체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겉 박스는 이렇게 돼 있고 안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를 개봉하면 뚜껑이 이렇게 돼 있고요. 뚜껑은 생각보다 좀 약간 딱딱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뚜껑이고 안에 따로 이제 속주머니가 되어 있고 겉 박스도 제가 앞서 리뷰한 스카치 블루와 다르게 종이 박스보다는 약간 두꺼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앞에 있는 병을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로얄살루트 같은 경우는 다른 술과 다르게 이제 겉에 있는 케이스 외에도 이렇게 속에 주머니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주머니가 되어 있고 이렇게 끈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주머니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머니를 여니까 이 청색 주머니 안에 이렇게 청색 병이 있습니다. 로얄 살루트를 많이 접해봤거나 혹은 이제 드셔본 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로얄살루트 병이 이 병 색깔이 청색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청색도 있고 녹색도 있고 그리고 빨간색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청색인데 이게 사람들이 생각하시기에는 각 색깔마다 맛이 다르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긴 한데 사실 맛은 다 비슷하다 하고요. 이 색깔이 뭘 뜻하냐면 적색은 이제 루비, 녹색은 에메랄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청색은 사파이어를 뜻하는데 이 세 개의 보석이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쓰고 있는 왕관에 붙어있는 보석이랍니다. 그래서 이런 여왕에 대한 상징적인 의미를 위해서 이렇게 색깔을 부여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역시 로얄 살루트라고 되어 있고 21년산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로얄살루트 같은 경우도 single malt가 아니고 blended 위스키입니다. 그리고 옆에 대포 그림이 역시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로얄 살루트는 이제 대관식이나 큰 행사에 사용하는 21발의 축포라고 합니다. 대포입니다. 대포. 그래서 보면 신기한 게 보면 이 로얄 살루트를 이렇게 옆으로 기울여 보시면, 네, 보이신가요? 대포같이 안 생겼습니까? 예. 이 병을 이제 로얄 살루트를 만든 시바스 브라더스사에서 만들게 했는데 제가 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기울이니까 약간 대포처럼 생겼습니다. 네. 로얄살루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21년산이 있고요. 21년산 이외에도 100 cask, 그 다음에 38년산, 그 다음에 Diamond Tribute, Eternal Reserve, 그 다음에 제 블로그 오시면 알겠지만 폴로 에디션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38년산이 단종이 되어서 이제 그걸 대체하여 32년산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로얄살루트 같은 경우는 위스키 중에서 진짜 최고급에 속하는 위스키며 일반 시중에서 사기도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해외 면세점에서 많이 구입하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로얄살루트 21년산 리뷰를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